안녕하십니까, 리스크 홀더분들 용왕입니다. 홀더분들, 지금 리스크가 굉장히 큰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급등의 흐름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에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아직 매도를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은 우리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조금만 한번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넓게 한번 펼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리스크가 사실 뭐 뚜렷하게 뭐 엄청 급등하는 코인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지금 이십사 년 팔월부터 지금까지인데요. 보시면 엄청나게 큰 거래량이 터졌죠. 지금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건 돈이 굉장히 많이 쏟아 들어왔다라는 걸 뜻하거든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는 지금 리스크가 어 충분히 지금 단기성으로 급등의 흐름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정말 도움 되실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홀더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도 뭐냐면 한 시간 봉으로 잠깐만 갈게요. 자, 코인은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려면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지금 어때요? 뒤에 거래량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었죠. 그래서 지금 리스크가 약간 변동성이 생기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였었거든요. 그러면은 결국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위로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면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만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매매하신데 아무 문제가 없으시겠죠? 그래서 홀더분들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이 가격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앞쪽에 거래량이 터졌었기 때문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리스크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바로 오백십 원이다라는 가격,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이 오백일 원이기 때문에 오백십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빵하고 실릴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원하는 바로 급등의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리고 만약 오백십 원이라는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현재도 지금 거래량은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눌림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은요, 저는 한 사백육십 원에서 사백칠십 원 정도 구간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은 이미 기존의 물량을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께서는 조정의 흐름이 나온다고 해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고, 그리고 리스크를 좀 단기 관점에서 매수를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분들은 눌렸을 때의 가격과 올라갈 때의 가격을 제가 둘 다 알려드렸기 때문에 아마 매매하신 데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주봉상으로 가서 보셔도 리스크가 지금 뭐 없습니다. 사실 위에 뭐 걸리적거릴 만한 어떤 장애물들이 없기 때문에 아마 지금 같은 하락장, 어, 조정장에서는 충분히 좋은 수익을 좀 챙겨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살짝 눌림 조정 나오면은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니까 한번 잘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리스크 홀더분들도 저하고 같이 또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리스크라고만 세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리스크 구독자분들한테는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시는데 어렵지 않게 잘 따라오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눌림이 나오면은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할 거고, 만약에 또 돌파가 나오면 돌파 나온 대로 매수에 대해서 집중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매도까지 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내용을 가지고 이번에 제로지 한번 보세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 이 가격 돌파할 때 집중하자, 이렇게 제가 제로지를 촬영을 했었죠. 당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매매하시라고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는데 이천삼십사 원일 때 제가 촬영을 했었고요. 뭐라고 했었냐면 여기 가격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천오십 원에서 이천백 원의 가격이요. 아마 이 가격을 지나갈 때 거래량이 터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분명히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이천백 원의 가격대를 지나가면서 거래량이 빵 하고 터졌습니다. 그래서 당시 고가만요 이천팔백삼십사 원까지 올랐었는데요. 만약에 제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시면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기 수익은 충분히 챙겨 가셨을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칠육구 구일이삼입니다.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신규로 진행하는 좀 급등하는 코인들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매수가랑 매도가랑 지정해가지고 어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우리 홀더분들 리스크를 만약에 투자하셨다, 저 정말 잘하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처럼 재미없는 시장에서는 단기성으로 움직이는 코인들 집중하셔야지만 조금씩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용왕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